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. 제가 인터뷰할 때마다 배우가 돼서 할리우드는 한번 가봐야 되지 않냐 이랬는데 영화를 찍고 세계에서 이렇게 각광을 받다 보니까 굳이 헐리우드를 안 가도 <laughs> 영화를 잘 찍으면 이렇게 세계가 알아주는데 라고 마음을 먹었는데 글쎄요. 그런 기회가 온다면, 근데 저는 화보는 안 찍었고요. 뭐 그런 기회가 온다면 뭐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.
영어 인터뷰를 아주 훌륭히 소화해내시는 모습 많이 봤거든요. 영어 인터뷰를.
아, 그거 외느라고 너무 힘들었어요.
예?
<laughs> 아니, 사실은 감독님 그 뭐 디지에이라는 그 감독님 조합상 받을 때 남아있는 배우가 일정상 저밖에 없었는데 그때 이제 보통 외국에서는 감독님을 이렇게 우리 디렉터스컷처럼 이렇게 소개를 해드려야 돼요. 근데 제가 갈등을 했죠. 영어를 잘 못하는데 어떻게 할까. 근데 밤새워서 대사 외우듯이 연습하니까 또 괜찮더라고요.
앞으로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
감독님 괜찮으셨죠?
아, 멋졌어요.